기아자동차가 2014년 이후 6년 만에 4세대 카니발을 출시했습니다. 4세대 카니발은 기존 미니밴의 전형성을 탈피한 과감한 시도로 웅장하면서도 세련된 디자인을 완성했는데요. 독보적인 공간 활용성, 최신 편의사양, 첨단 신기술을 통해 고객에게 최상의 프리미엄을 선사하는 차량으로 완벽하게 재탄생한 4세대 카니발을 소개합니다. 4세대 카니발은 역동적이고 웅장한 외장 디자인과 여유로움이 느껴지는 프리미엄 실내 공간으로 미니밴의 품격을 한 단계 높였습니다. 외장 디자인은 웅장한 볼륨감 Grand Volume을 콘셉트로 전형적인 미니밴에서 벗어나 강렬하면서도 세련된 모습으로 완성했습니다. 전면부는 박자와 리듬을 시각적으로 형상화한 주간주행등 DRL, Daytime Running Lights과 LED 헤드램프와의 경계를 허문 symphonic architecture, Symphonic Architecture, 라디에이터 그릴로 웅장한 인상을 구현했습니다. 4세대 카니발의 실내는 매력적인 첨단 공간으로 완성했습니다. 무한한 공간 활용성, Spatial Talents 이라는 디자인 콘셉트를 바탕으로 독보적인 공간 활용성에 차별화된 프리미엄을 더했는데요. 사용자의 일상에 최상의 공간과 가치를 제공하는 것을 목표로 디자인했습니다. 12.3인치 클러스터와 내비게이션을 통합한 파노라마 디스플레이, 터치 방식의 center fascia 버튼을 적용해 편의성을 높였습니다. 크렐 프리미엄 사운드 시스템과 ambient light는 감성적인 몰입감을 선사합니다. 특히 crash pad 중앙을 가로지르는 슬림한 air vent 일체형 메탈 garnish는 하단의 고급 wood garnish와 완성도 높은 조화를 이루며 고급스러움을 극대화합니다. 4세대 카니발은 국내 최고 수준의 여유로운 공간에 사용자를 위한 배려를 담아 차량에 탑승하는 모든 사람이 편안함을 느낄 수 있도록 했습니다. 동급 최고의 승하차 편의 신기술, 사용자를 섬세하게 케어하는 안락한 프리미엄 공간, 운전자와 차량을 하나로 연결하는 모빌리티 기술, 또 차급을 뛰어넘는 첨단 운전자 보조 시스템 등 최상의 상품성을 갖췄습니다. Smart power sliding door, 원격 power sliding door, and tailgate 동시 열림 닫힘, smart power tailgate, 자동 닫힘 기능 포함, 안전 하차 보조, 승하차 spot lamp 등 타고 내리는 모든 순간 새로운 경험을 선사하는 동급 최고 승하차 신기술을 적용했습니다. 또한 2열 프리미엄 relaxation 시트, 7인승 전용와 2열 사용자를 위한 확장형 센터 콘솔, 후석 공간에 보조 에어컨 필터 등을 적용해 4세대 카니발에 탑승한 모든 사람이 프리미엄 라운지에 머무르는 것 같은 편안함을 느낄 수 있도록 했습니다. 특히 프리미엄 relaxation 시트는 버튼을 한 번만 누르면 사용자를 무중력 공간에 떠있는 듯한 자세로 만들어 엉덩이와 허리에 집중되는 하중을 완화시키고 피로도를 줄여줍니다. 후석 음성 인식, 내 차 위치 공유, 2열 power, reclining 시트, 카투홈 등 동급 최고 수준의 첨단 모빌리티 기술은 모든 탑승자에게 감성적 즐거움을 제공합니다. 여기에 전방 충돌 방지 보조 FCR, 후측방 충돌 방지 보조 BCR, 고속도로 주행 보조 HDR, 후측방 모니터 BVM, 후방 교차 충돌 방지 보조 RCCR, 내비게이션 기반 smart cruise control NSCC 등 첨단 운전자 보조 시스템을 대거 적용해 운전자 주행 피로도 경감뿐만 아니라 동급 최고의 안전성을 확보했습니다.
측면에 적용된 사이드 스텝은 후석 승객의 승하차 편의성을 더욱 높여주고 기본차와 차별화된 하이리무진 전용 승하차 spot lamp로 탑승객의 안전한 야간 승하차를 보조하며 후면부에는 하이리무진 전용 엠블렘을 적용하여 차별화된 아이덴티티를 강조했습니다. 실내에서 가장 먼저 눈에 띄는 21.5인치 대형 스마트 모니터는 후석 승객에게 다양한 컨텐츠와 즐거움을 제공하고 스마트 모니터와 함께 제공되는 리모컨을 통해 다양한 기능을 작동할 수 있습니다. 하이루프 센터부에는 대형 LED 센터 room lamp 및 ambient mood lamp를 적용하여 고급스러운 실내 분위기를 연출하고 하이루프 측면에 적용된 LED 독서등은 독서등 부위를 가볍게 눌러 조명이 나오면 원하는 위치에 맞게 각도를 조절하여 개별 조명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때 key on 상태에서 장시간 사용 시 방전의 우려가 있으니 꼭 시동을 켠 후 작동하시기 바라며 사용 후에는 확실하게 꺼주셔야 합니다. 이외에도 오버헤드 콘솔, sun visor, glove box, luggage에 LED를 적용하여 야간의 실내 시인성 확보와 동시에 고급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후석에는 승객의 프라이버시를 보호하기 위해 sliding door glass, quarter glass, tailgate 전기는 센서를 통해 실내 공기 상태를 감지하여 초미세먼지 및 실내 유해가스를 정화합니다. 버튼을 1회 누르면 빌트인 공기청정기가 작동되어 auto mode로 진입하고 버튼을 2회 누르면 터보 모드가 작동되며 3회 누르면 전원이 꺼집니다.
빌트인 공기청정기의 필터를 교체하기 위해서는 전원을 끈 상태에서 시트를 앞으로 이동 후 하단 손잡이를 올려 흡입구 그릴을 탈거하고 필터의 손잡이를 잡고 화살표 방향으로 잡아당겨 오염된 필터를 제거합니다. 새 필터는 공기 흐름 방향을 정확히 확인한 후 홈에 맞춰 위로 끝까지 밀어넣고 흡입구 그릴 상단의 거리를 필터 투입구 상단 홈에 맞게 정렬한 뒤 조립합니다. 시트를 원위치 후 인디케이터를 5초간 누르고 있으면 멜로디 소리와 함께 알람이 꺼지며 필터 사용 기간이 초기화됩니다. 냉온 컵홀더는 음료의 온도를 일정 시간 유지시켜주는 편의사양으로 센터 콘솔의 전방과 후방에 적용되어 있습니다. 버튼을 1회 누를 경우 푸른색 표시등이 켜지며 냉장 상태가 유지되고 버튼을 2회 누르면 빨간색 표시등이 켜지면서 보온 상태가 유지되며 버튼을 3회 누르면 표시등이 꺼지고 작동이 중지됩니다. 냉온 컵홀더는 키 on 상태 또는 시동이 걸린 상태에서 작동하며 최대 2시간 연속 작동 후 정지되도록 설정되어 있습니다. 스마트 기기 연결. 홈 화면에서 스마트 기기 연결 메뉴로 진입하면 미러링과 sharing 기능을 이용할 수 있습니다. 먼저 미러링을 선택하면 스마트 기기와의 연결을 위한 대기 화면으로 전환됩니다. 다음으로 스마트 기기에서 미러링 기능을 실행하여 디바이스를 검색하면 목록에서 하이리무진을 검색할 수 있는데요. 스마트 기기에서 연결 완료 후 미러링을 시작하면 스마트 모니터의 대기 화면이 전환되며 미러링 기능이 활성화됩니다. 미러링이 연결 완료되면 스마트 기기의 작동 화면을 스마트 모니터에서 편리하게 감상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sharing 기능을 활성화하면 sharing 연결 대기 화면이 활성화됩니다. 연결하려는 스마트 기기에서는 와이파이 검색에서 하이리무진을 선택 후 비밀번호를 입력합니다. 와이파이 연결 완료 후 기기에 설치된 sharing 어플리케이션을 이용하여 컨텐츠를 재생하면 스마트 기기에서 재생한 컨텐츠를 스마트 모니터에서 편리하게 감상할 수 있습니다.
후석 조명 설정. 홈 화면에서 후석 조명을 선택하면 전체 후석 조명을 켜고 끌 수 있습니다. 또한 센터 룸 lamp를 개별로 켜고 끄거나 조도를 10단계로 조절할 수 있고 side ambient mood lamp를 켜고 끄거나 10단계 조도 설정 및 저장된 색상으로 변경할 수 있습니다. 지정된 색상 이외에도 사용자 색상 메뉴를 선택하면 64종의 RGB 컬러를 선택하여 탑승객의 기분과 취향에 따라 다양한 실내 분위기가 연출 가능합니다. Welcome 설정에서는 welcome light를 켜거나 끌 수 있습니다. 블루투스 설정. 블루투스 기기를 연결하기 위해서는 홈 화면의 설정 앱에서 블루투스를 선택해 연결할 수 있습니다. 블루투스 설정 메뉴에서 신규 등록을 선택하면 연결 가능한 블루투스 기기를 검색하고 목록이 표시되면 원하는 기기를 선택해 연결합니다. 연결이 완료되면 연결 상태 아이콘이 해당 기기로 이동하여 현재 연결 중인 기기를 표시합니다. 와이파이 설정. 설정 앱의 와이파이를 선택하여 본 제품의 와이파이 설정을 변경할 수 있습니다. 와이파이 설정에서는 미러링 및 와이파이 네트워크 이름을 변경할 수 있고 보안 공개 유무를 설정 가능하며 보안 설정 시 비밀번호를 설정할 수 있습니다. 모든 설정이 완료되면 저장을 선택하여 변경된 값을 적용합니다. USB 멀티미디어. 멀티미디어 파일을 재생하기 위해 USB 저장 장치를 동승석 시트백의 USB 단자에 삽입하면 홈 화면에서 아이콘이 활성화됩니다. USB 저장 장치를 꽂고 USB Music을 최초 실행하게 되면 로딩 후 목록을 생성합니다. 음악이 저장되어 있는 폴더로 진입하면 저장된 음악 목록이 생성되고 리모컨을 통해 원하는 음악을 선택하여 재생할 수 있습니다. USB 비디오를 선택하면 USB에 저장된 영상 목록들을 자동으로 불러옵니다. 불러온 목록을 리모컨으로 선택하여 재생하면 대화면 스마트 모니터에서 영상을 감상할 수 있습니다.
USB Photo를 최초 실행하게 되면 로딩 후 목록을 생성합니다. 전체 보기를 선택하면 USB 저장 장치 내의 모든 이미지 파일을 선택할 수 있고 폴더를 선택하면 해당 폴더 내의 이미지 파일 목록을 생성합니다. 리모컨을 이용하여 원하는 사진을 선택 후 OK 버튼을 누르면 이미지가 재생되고 Photo Viewer가 화면에 표시되며 이때 3초간 입력이 없을 시 Photo Viewer가 자동으로 숨김 처리됩니다. 또한 Photo Viewer에서는 화면 회전 버튼을 선택할 때마다 보고 있는 사진이 반시계 방향으로 90도씩 회전하고 화면 비율, 슬라이드쇼 시간 설정, 확대 축소와 같은 다양한 기능들을 활용할 수 있습니다.